Life like so goodbye. I'm fine. Occupy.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옐로우몽키입니다. 블랙컴뱃 최고의 인기 스타 김민우 선수가 오늘 장가를 갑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시고, 저도 결혼하고 싶네요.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재잘거리며 말하기를 좋아하고 목청이 유독 이쁘고 커서.
몽키 박수.
밥 먹으러 가자.
어?
사람 너무 많아. 밥 먹으러 가자.
아니 차관장 거의 뭐 오른손이잖아, 민우.
옛날에 오른손이었지.
지금 뭔데?
지금 수장이잖아. 모아이 수장.
그렇지, 관장이시면 수장이네.
그렇지, 수장.
선배로서 스승으로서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아, 일단은 오늘 결혼 진짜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한 셋은 나야지 간장님처럼.
오, <laughs> 셋 나면 챔피언 못하잖아.
<laughs> 셋 나면 좆되는 거지.
<laughs> 야, 여기서 봐.
어디서 봐. 너가 안 오는데 체육관에.
나 운동 못해.
놀러 와.
알았어.
형 결혼 축하드립니다. 부럽네요. 여러모로.
축하해.
<laughs>
<laughs>
근데 하지 마.
최근에 형 했잖아.
어? 안 왔잖아.
난 가고 싶었는데 못 간 거고.
아니야, 아니야. 안 온 거야.
안 온 거라니.
안 온 거야, 안 온 거야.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laughs>
제발.
형 맨날 싸우나 봐? <laughs> 긴급 취재에 들어왔습니다.
아, 예.
예. 모아이 선수의 다음 상대는 누구십니까, 대표님?
아, 원래 울프킹이 돼야 맞는 건데
도망갔나요?
모아이 선수가 지금 보다시피 결혼을 해야 돼서 바로는 못 살 것 같고 가을이면 가능하겠죠?
예.
울프킹은 일단 어디 가지 않습니다. <laughs> 울프킹은 지금 거의 두세 달에 한 번씩 경기 해달라고, 경기 잡아달라고 땡깡을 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laughs> 와. 그러면은 김민우 선수만 오케이 한다면 가능한 대진이군요.
그렇죠. 아무 문제 없죠. 오늘 또 근데 신랑 입장하는데 모아이 입장곡이 나올 줄 몰랐는데.
코리안 모아이 신랑 입장!
야, 뼛속까지 파이터 아닌가.
대표님이 저 자리에 있다면
왜 자꾸 저를 장가를 보내려는 거죠?
모든 블랙컴뱃 선수들이 검은 색깔 슈트를 입고 대표님의 그 멋진 모습을, 멋진 순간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진짜 멋있겠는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센 사람 다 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옐몽 선수가 결혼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전 대표님이 결혼하고 나서 결혼하겠습니다.
아,
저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저희 블랙컴뱃 선수들, 저 모아이 선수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네. 저도 항상 선수분들에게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개국공신 라인
아니 이 정도면 엄청 많은 거 아니야?
엄청 많지.
이러면은 뭐야? 떼돈 버는 거야?
내 돈 버는 정도가 아니라 뭐 집 한 채 바로 올립니다 지금.
집 한 채 올라.
아,
<laughs>
현성이도 집 한 채 올렸지.
축의금으로 집 한 채를 올려?
그럼.
이렇게 사람이 많다는 건 저 사람이 어떻다는 거야?
잘 살았지. 잘 살았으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한 거지.
형님 결혼식장에?
나도 집 한 채 올렸지.
<laughs> 그래서 부자가 됐구나. 다시 복귀했어?
예.
한마디 해.
안녕.
아빠가 되어 인생이 달라진다.
귀한 걸음으로 자리를 빛내주시는 대학에 합격했다고 좋아하고 졸업해서는 미인대회에 출전해서 진을 수상했다고 좋아하고 이제는 멋진 신랑을 만났다고 장난감 사달라고 큰 소리로 울며 댄스도 하던 때가
형님, 예. 민우 형 결혼하니까 어때? 천천히 해도 좋은데. 네. 후회? 좀 급한 감이 있네. 남잔 35. 형 축하하고 아이는 천천히 가져요. 왜 여기는 빨리 가자는데? 축하만 한다.
나를 이렇게 예쁘게 키워준 와
결혼 생활이 쉽지 않다.
민우야, 결혼 축하한다.
성실함에 큰 믿음을 느꼈습니다.
곧 뒤따라갈게.
에서 이러한 축가를 영광스럽고 최선을 다해 부르겠습니다.
결혼 너무 축하드리고요. 오늘 라이즈 대회인데도 왔습니다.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의리입니다, 의리.
레드홀스 김경표, 블랙컴뱃 이적설.
우리나라 최강의 라이트.
<laughs> 야, 여기 완전 비싼 데인가 봐. 어?
좋아하지. 일단은 근데
<laughs> 아, 완전히. 아, 여기 먹는 게 비싸서 그런지 맛있어.
맛있어?
어. 아, 지금 몇 그릇째 드셨어?
지금 5번째.
<laughs> 축의금 뽕 내려고?
5라운드는 해야지.
<laughs>
이거 경표 봐. 악기발이 하잖아.
여섯 접시, 두 접시.
<laughs>
오.
너 언제 하냐?
말할 수 있을까? 내 사랑이 저기 어딘가에 있지 않을까?
할 수 있지.
<laughs>
다 짝이 있어.
짝이 있어?
민우랑 거의 2010년도부터 알았지?
그럼 15년 됐네?
그렇지, 거의 15년 됐지. 왜냐면 2009년도에 내가 이렇게 하고, 졸업했나?
네.
아니요, 졸업하고 그 다음 연도에 민우 봤어.
민영이 갈 줄 몰랐다.
갈 것 같았는데,
그래?
당연히 간다고 생각했는데, 체력 뭔가 신비해, 신비로.
다음 결혼 영상은 레드홀스 영상일 겁니다. 축하해. 알았어.
네, 안녕하십니까. 코리안 모아이 김민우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내주신 축하 덕분에 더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시합을 언제 뛰냐고 많이들 물어봐 주시는데 제가 결혼 준비하느라 좀 많이 늦어졌습니다. 2026년 내년에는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축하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좋은 추억 영상 만들어준 옐로우몽키 정민이 고맙다.
다 오세요, 오세요. 감독님 빨리 오세요. 상현이, 상현이 빨리 와.
할 말이 없어.
우겸이 형 빨리 와요. 아이, 마지막 영상.
그냥 사진 찍어.
자, 여기 보시고, 현민이 형도 여기 보고, 상현이도 나와. 자, 민우 형 결혼 축하해요. 축하, 축하.
Silent night, holy night, shepherds quake.